안녕하세요. 저는 싸가지가 없는 삼십 대 며느리입니다. 제 소개가 너무 자극적이었나요? 제가 제 스스로를 이렇게 소개한 이유는 제 사연을 들어보시면 아실 겁니다. 저 역시 제 입으로 싸가지 없는 사람이라고 소개하게 될 날이 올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참 인생사 쉽지가 않죠. 전 남편과 이 년 정도 연애를 했습니다. 디자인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데 남편도 같은 업계 종사자예요. 동료들끼리 아는 사이라 자연스럽게 소개로 인해 만나게 되었죠. 처음에는 일 얘기를 하면서 그쪽 회사 시스템은 그건 좋고 그건 별로구나, 우리는 이렇다는 등의 얘기들이 오고 가며 서로 대화를 나눴어요. 그러다 점점 호감을 느끼고 연애의 감정이 생겨났죠. 남편과의 연애는 평온한 느낌이었습니다. 평일에는 둘 다 일에 치여 살았기에 볼 수 있던 주말에는 휴식과 가까운 데이트를 즐겨 했었고 그런 데이트 방식도 잘 맞아서 좋았어요. 데이트도 하며 휴식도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연애를 이 년 정도 하다 보니 이 사람과는 비밀도 없었죠. 저희는 연애 때부터 대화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티비나 영화를 보면서도 주절주절 이런저런 대화를 많이 나누곤 했어요. 그러다 보니 비밀이 없다는 게 정말 많을 정도로 사소한 얘기들까지도 서로 털어놓곤 했었습니다. 뭔가 정말 친한 친구에게도 말하기가 조금 꺼려지는 얘기들이 있어도 전 괜찮았던 게 남편에게 모두 했거든요. 그 정도로 못하는 얘기도 없을 만큼 서로가 서로에게 가장 친구이자 소중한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결혼으로 이어지는 그 과정도 너무 당연했고 자연스러웠죠. 결혼을 하고서도 솔직히 저희 부부는 문제가 전혀 없었어요. 연애 때와 결혼하고 나서 뭐가 달라졌냐고 물어보신다면 그저 남자친구가 남편이 되었다는 것과 저 사람이 다 놀았는데 집에 가질 않는다는 것이었고 법적으로 정식 인정을 받은 부부라는 것이었죠. 그러나 결혼은 역시 부부만의 문제는 아니라는 걸 너무나도 빨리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로 홀시모였던 저희 시모가 제 행복한 결혼을 와장창 무너뜨렸어요. 시모는 흔히 말하는 라떼는 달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본인 때는 상상도 못하는 일이었다며 요즘 것들은 편히 산다, 요즘 며느리들은, 요즘 여자들은 등등의 말을 말끝마다 붙이며 말씀을 하셨죠. 본인은 시집살이를 호되게 당한 정도가 아니라 시모랑 눈도 마주치지 못했고 감히 겸상은 상상도 못했다며 시모 그림자도 한번 밟아보지 못하며 긴 세월을 시모를 모시며 살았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본인의 시집살이썰을 제게 풀어내며 말끝마다 난 그렇게 당했는데 넌 지금 팔자 좋은 줄 알라며 본인이 굉장히 제게 잘해주는 듯 말씀을 하셨어요.
만약 정말 너무 잘해주셨다면 몸둘 바를 몰랐겠죠. 그치만 전혀 그렇지 않았다는 걸, 그렇게 당했던 시집살이를 제게 똑같이 당하게 해주고라도 싶었던 건지 시모는 이를 악물고 저를 괴롭혔습니다. 남편에게는 저랑 동갑내기인 여동생이 있어요. 제게는 신우죠. 신우는 비혼주의자였고 결혼하는 여성을 굉장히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웃기고 모순인 건 시모는 제게 늘 말씀하실 때 여자가 일찍 시집이 나와서 살림하고 애 낳고 애 키우고 남편 뒷바라지를 하며 사는 게 여자라고 하시면서 본인 딸인 신우 앞에서는 멋지게 살라며 남자한테 발목 잡혀서 이상한 시애미 만나서 고생하지 말고 네 인생 네가 멋지게 꾸려나가며 살라고 하셨죠. 한마디로 본인 딸은 귀하고 남의 자식인 며느리는 식모살이를 시켜야 성이 풀리는 겁니다. 서럽기야 했지만 크게 감정이 없어서 그런지 큰 생각이 들진 않았어요. 그러나 시모는 도가 지나쳤습니다. 겨우 쉬는 주말 오전부터 전화가 와서는 이러셨죠. 뭐야 지금 해가 중천인데 아직도 자고 있냐? 그렇게 게을러서 네 남편 대조는 어떻게 할 거고 나중에는 어떻게 키우려고 해? 자고로 아침잠 많은 것들 치고 성공하는 것들 없다. 다 필요 없고 지금 당장 우리 집으로 좀 와라. 네 어머니, 지금 주말이고 오전 여섯 시에요 어머니. 오전 여섯 시면 아침 아니냐. 주말이고 나발이고 시미가 오라면 올 것이지 뭔 말이 그렇게 많아. 가만 보면 너는 한 번에 네 하고 대답하는 법이 없다. 아니요 어머님, 그게 아니라 혹시 뭐 무슨 일이 있으신 거예요? 오라고 당장! 정말 저렇게 주말 오전 여섯 시에 전화 와서는 당장 오라고 화를 내시고는 전화를 또 끊으셨어요. 전 급히 남편을 깨워서 함께 갔습니다. 가면서 전화를 해봐도 받지 않으셨고 짜증도 나고 대체 무슨 일인가 싶기도 했어요. 그렇게 도착한 시댁에는 신우와 신모가 있었고 오전 여섯 시부터 불렀던 이유는 신우 남자친구를 전날 소개해주는 자리를 마련할 거였는데 음식 준비를 해야 했던 겁니다. 미리 얘기라도 해주셨으면 제가 알아두기라도 하고 생각이란 건 했을 건데 자다 말고 깊이 나와서 정신도 몽롱한 상황에 결혼도 하지 않을 거라는 신우 남자친구 밥상을 이른 오전부터 제가 차릴 일입니까? 솔직히 너무 열받았어요. 어머님, 지금 이것 때문에 그렇게 급하게 부르신 거예요? 그럼 이걸 내가 하냐, 성희가 하냐, 너 말고 누가 해? 그리고 혼자 올 것이지 주말에 자는 남편은 뭐하러 깨워서 같이 왔냐?
성훈이 너는 들어가서 자. 아가씨 비혼주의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뭐 굳이 제가 아가씨 남자친구 밥상까지 이 시간에 와서 차려야 하는 거예요? 본인이 직접 해야지. 그걸 왜 제가 해요? 어머님도 그렇고 아가씨도 그렇고 이런 일이 있으면 미리 말씀을 해주셔야죠. 다짜고짜 당일에 그렇게 소리 지르면서 말씀하시는 건 아니지 않나요? 뭐라고요? 비혼주의는 뭐 연애도 못해요? 내가 내 남자친구를 엄마한테 소개해주겠다는데 뭐가 문제인데요? 말하는 거 진짜 어이없네. 뭐가 문제긴요. 소개를 해주는데 왜 절 이 꼭두새벽부터 부르냐고요. 음식을 준비할 자신이 없으면 사 먹던가 시켜 먹던가 해야죠. 그걸 왜 저를 시키냐고요. 야, 너 지금 내 앞에서 내 딸 잡냐? 뭐 하는 거야 지금? 어머니, 저희 엄마가 똑같은 상황이었으면 절대 며느리한테 이런 거 시키지도 않으셨고 본인이 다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어머님 따님이 귀하시면 남의 집 딸인 며느리도 귀한 거예요. 저 못하겠네요. 당신 나와 집에 가게. 전 진짜 너무너무 화가 나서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그간은 대충 말대답 정도만 하고 네네 하면서 했었지만 이날은 진짜 화가 머리 끝까지 났습니다. 거의 뭐 이건 저를 무시하다 못해 너무 하대하는 게 보였거든요. 딱 저를 식모 정도로 생각하는 게 눈에 보여서 절대 해주기 싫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고함치는 시무를 말리며 신우가 저를 딱 잡더니 말하더군요. 새언니 제발요 도와줘요. 알겠어요. 아니 알아요. 무례했던 것도 알고 잘못인 거 아는데 이미 초대는 했고 방법이 없어요 언니. 책임도 못할 짓은 그게 뭐든 원래 안 하는 법이에요. 그걸 여태 몰랐으면 오늘 배우면 좋겠네요. 갈게요. 전 그렇게 그 집에서 나와버렸고 속이 시원할 줄 알았는데 너무 화가 나서 그런가 시원하지도 않고 내내 열받았습니다. 집에 가는 길에 저랑 남편에게 번갈아가며 전화가 미친 듯이 왔지만 한 통도 받지 않았어요. 그리고 집으로 가는 길에 한마디도 하지 않았죠. 제가 한마디도 하지 않으니 남편 역시도 말을 하지 않고 조용히 침묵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그냥 바로 자버렸고 일어나서 밥을 먹으며 남편과 대화를 했어요. 한두 번도 아니고 날 너무 무시하고 하대하는 시댁구들에게 너무 화가 난다고 말을 했고 남편도 오늘 눈으로 직접 보고 너무 놀랐다며 무심했다고 미안하다고 했죠. 그러나 사실 남편의 사과를 원했던 것도 아니고 받을 이유도 없었어요. 남편은 본인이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다고 말리고 싶은데 어설프게 말렸다가 되려 제가 더 힘들어질까 싶어서 나서지도 못하겠고 가만히 있자니 그것도 아닌 것 같다며 되게 고민하고 힘들어했습니다.
그런 남편의 모습만으로도 이때는 위로가 되었어요. 진심으로 절 걱정해주고 위해주고 생각해주는 모습이 보였으니 말이죠. 이 이쁘게 보이던 모습도 시간이 지나면서 당하는 세월이 길어지니 예쁘게 보이지 않고 너무 버겁고 힘들다는 생각들이 가득해지기 시작했고 남편이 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명절날이었어요. 가기 싫었지만 가야 했죠. 가서 꾸역꾸역 묵묵히 제가 할 일들을 스피디하게 했습니다. 빠르게도 하고 저도 쉬고 싶었거든요. 하고 있는 내내 뒤에서 이건 이렇네 저건 저렇네, 쟤는 여자애가 어쩜 저렇게 손끝이 야무지지 못하냐, 집에서 애미가 교육을 어떻게 시켰냐 등등 욕이란 욕은 다 들었습니다. 그치만 안 들리는 척 묵묵히 제 일만 했어요. 이때도 남편은 옆에서 서성거리며 제 눈치만 보며 시모에게 아 왜 그래 그만해 정도만 했고 남편의 한마디에 시모는 다시 또 열마디의 욕을 시작했죠. 악순환의 반복을 하던 중 누군가가 왔습니다. 신우의 남자친구였죠. 그날 처음 보는 거였고 올 줄도 몰랐기에 당황을 했는데 신우의 남자친구 앞에서 시모는 저를 더 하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얘 뭐하고 서 있냐? 가서 마실 거라 과일 좀 내와라. 허기지겠어. 오느라 고생했지? 차 많이 막혔어? 아, 아니에요 장모님. 금방 왔습니다. 이건 장모님 뇌물입니다. 어머머, 빈손으로 오라니까 올 때마다 매번 이런 거 사오고 그래 정말로. 아니 그런데 얘 너는 뭐 굼벵이를 삶아 먹었냐? 빨리 마실 거 좀 내오라고. 사람 기다리게 뭐 하는 거야? 니네 집에서는 손님 오실 때 손님 기다리게 하니? 교육받은 수준하고는 미안해. 우리 집은 안 그러는데 우리 며느리가 집안 교육을 똑바로 못 받아서 부족해서 그래. 아, 어머님 저 괜찮습니다. 내가 말했잖아. 우리 새언니 굼뜨고 눈치도 없다고. 보면 알 거야. 속 터져 정말. 저렇게 셋이서 대놓고 제 욕을 하는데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는 겁니다. 겨우 꾹 참고 있는 와중에 밥상을 차리라고 하길래 차렸어요. 정말 모든 분노를 삭히면서 겨우겨우 밥상을 차리고 허기진 상태라 대충 몇 숟가락이라도 먹고 일어나야겠다 싶어서 앉았는데 시모가 그러는 겁니다. 너 뭐하니? 설마 지금 밥 먹으려고 앉는 거니? 네? 얘 좀 봐라. 보고 뭐라고 생각하겠어. 어디 시애미랑 며느리가 겸상을 해? 우리 집이 언제 그런 집안이었니? 너 오늘 왜 그래? 정신 똑바로 안 차려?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지. 안 일어나? 정말 수치스럽고 너무 황당해서 말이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일어서기 싫은 게 아니라 당황스러움에 쪽팔림에 몸이 굳어서 말을 듣지도 않더군요.
이럴 때나 남편은 나서서 같이 나가주던가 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저 모르는 척 시선을 피하고 있었고 전 방에 들어가려고 일어서서 걸어갔습니다. 그러자 시모는 또 어딜 가냐고 소리쳤죠. 얘, 너 어디 가니? 아니 정말 왜 저러지? 시엠이 식사하는데 방에서 쉬고 있게? 반찬이랑 국 떨어지는 거 보고 채워야지. 아무리 니네 집에서 교육을 못 받았어도 내가 너 시집와서 가르친 게 있는데 아직도 이 모양 이 꼴이면 어쩌니? 정말 어디 쪽팔려서 집에 손님 초대는 하겠어? 저쪽에 서 있어. 딱 이 말을 듣는 순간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싶어서 전 폭발하고야 말았어요. 입고 있던 앞치마를 확 벗어서 밥상에 확 던져버리고 말했습니다. 해도 해도 너무하네. 정말 제가 이 집 식모예요? 뭐 오늘 컨셉이 식모살이 시키는 시모세요, 어머님? 어머님이 뭔데 저한테 그렇게 함부로 하시는데요? 적당히가 없으시네 정말. 아가씨가 시집가서 딱 어머님 같은 시모 만나면 어떠시겠어요? 좋으시겠어요? 저도 참는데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선을 넘으시네요. 어머님 맛있게 잘 드시고 앞으로는 가정부를 구해서 쓰시던가 본인이 여태껏 하셨던 대로 하시던 알아서 하세요. 확 소리를 지르며 말을 해버렸고 시모는 벌떡 일어서서 제 뺨을 두 차례 때렸습니다. 어디 싸가지 없는 게 시애미 앞에서 그딴 말을 짓거려? 너 미쳤냐? 어? 너 미쳤어? 이게 제정신이면 감히 시애미한테 이딴 말을 할 수가 있냐고. 어디서 감히? 엄마 지금 뭐 하는 거야? 어떤 이유든 폭력은 절대로 정당화될 수 없는 거야. 그리고 이 사람 말이 맞지 틀린 말이 뭐가 있어? 성희가 귀한 딸이면 이 사람도 귀한 자식인 거야. 왜 그렇게 함부로 대? 아들 이혼남 만들고 싶어서 작정한 거야 뭐야? 당신 가자. 나와. 가긴 어딜 가. 평생 지영이한테 소리도 안 치던 게 어디서 나쁜 것만 배워서는 지 와이프한테 물들어서는. 제발 그만 좀 해 엄마. 내가 나이가 몇인데 물들어 물들기는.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물어봐. 누가 잘못한 건지를. 앞으로는 이 사람 이런 식으로 대할 거면 그냥 부르지도 말고 연락도 마세요. 그리고 너 이성이 싸가지 없이 어디 새언니 험담을 하고 있어. 시누이 짓 아냐? 비혼주의고 나발이고 네 남자친구 뭐고 관심도 없는데 내 사람한테 함부로 대하면 그게 엄마든 내 동생이든 나도 이제 안 참아. 알겠어? 그렇게 남편 손에 이끌려 나와서 집으로 향했고 내내 오해를 했습니다. 태어나서 뺨을 맞아본 게 처음이었는데 아프긴 하더군요.
뺨만 아픈 게 아니라 마음도 아프고 많이 힘든 하루였습니다. 한참을 오열했던 끝에 전 그간 시모와 신우가 제게 보냈던 욕이 섞인 절 하대하는 비하하는 카톡과 통화 녹음본들을 몇 시간에 걸쳐 다 보고 듣게 했어요. 그리고 묵묵히 다 보고 들은 남편은 울었습니다. 이 정도로 심각한 줄 몰랐다며 앞으로는 본인이 더 나서서 절대 마주하지 않도록 해야 할 것 같다고 했죠. 이 관계는 절대 회복될 수 없고 그저 피하는 게 맞는 것 같다고 말입니다. 남편의 이 말에 제가 대답을 했던 게 그런 비현실적인 말이 아닌 현실적인 대안을 가져오라고 했어요. 명절이고 뭐고 아예 피할 수는 없으니 현실적인 대안이 필요했습니다. 한참을 생각한 후 전 결심했어요. 어디 한번 당해봐라 라는 심보로 세상에서 가장 싸가지 없는 며느리와 새언니가 되기로 말이죠. 피한다고 평생 피해질 것도 아니기에 어디 한번 누가 이기나 해보자 싶었습니다. 남편은 묵묵히 제 편에 서서 늘 커트해줬고 절 응원해줬고 지켜줬어요. 그리고 전 어떻게 싸가지 없는 며느리와 새언니가 되었냐면 시모나 신우가 연락이 오면 최소 열 번 이상은 그냥 씹어버렸습니다. 대꾸를 안 했던 거예요. 그게 며칠이 지나도록 말이죠. 카톡은 읽고 답이 없으면 왜 읽고도 답을 안 하냐고 전화를 했고 그래도 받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읽지도 않고 답을 안 하면 이젠 읽지도 않냐고 전화를 했고 역시 받지 않았죠. 그러다 정말 어쩌다 한 번은 받아줬어요. 그럼 그럴 때마다 시모는 며칠 내내 연락을 다 잠수 타버린 제게 화가 잔뜩 나 있었기에 화를 쏟아내곤 했죠. 너 대체 지금 뭐 하는 거야? 시애미가 연락을 하는데 다 씹어? 너 지금 장난치냐? 뭐 하자는 거야 대체? 왜요? 왜 하셨는데요? 별일 없으셨던 거 아닌가? 있으셨음 연락도 못 하셨을 거 아니에요. 뭐, 뭐, 뭐야? 말 다 했냐? 예, 예. 전 다 했고 바쁜데 뭐 하실 말씀 없으심 끊을게요. 예, 예. 아니, 할 말이 있으니 전화를 한 건데 뭐가 그리 급하냐 너는. 일 분 안에 말씀하세요. 일 분 안에 끊어야 하거든요. 이게 진짜 미쳤냐? 오십오 초 남았네요. 시간은 갑니다. 아니, 너 주말에 와야 한다고 김장이랑 해야 하는데 도와줘야지. 너네도 김치 먹을 거 아니야. 예, 안 가고요. 사 먹는 게 훨씬 맛있고 위생적이라서 알아서 사 먹을 테니 신경 쓰지 마시고 알아서 해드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럼 끊을게요. 이렇게 전화를 끊고 또 전화가 오면 안 받았어요. 그러니 복장이 터지는 시모는 남편에게까지 연락을 했고 남편 역시도 저랑 같은 수법을 사용했습니다. 결국 시모랑 신우는 둘이서 열받아 죽어갖고 저랑 남편은 고소하기도 하면서 통쾌하고 편했어요.
누가 봐도 정말 싸가지 없다 싶을 정도로 말하기 위해 저 혼자 연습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떤 말을 해야 진짜 싸가지가 없어서 열받을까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이것도 하루 이틀 하다 보니 또 감정이 섞여서 그런가 시모와 시누에게는 싸가지 없게 말하는 게 너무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하도 연락을 안 받고 시댁도 안 오고 하니까 찾아오신 적도 있습니다. 그럴 때면 전 더 싸가지 없게 강경하게 상대를 해줬어요. 나 안에 있지? 다 알고 왔어. 당장 문 열어라. 있죠, 그럼 주말인데. 아니 그런데 어머님 연락도 없이 이렇게 오는 거 너무 예의 없으시다. 어머님 예의 없는 거 딱 싫어하시잖아요. 니네가 둘 다 연락을 안 받는데 어떻게 연락을 하냐. 그럼 오지 말으셨어야죠. 매너가 없으시네. 그리고 지금 나가봐야 하니까 나중에 오시던가 하세요. 아참, 초인종 그렇게 계속 누르시고 고함 지르시면 민원 들어가서 경비 아저씨 오시니까 그냥 가시는 게 좋으실 겁니다. 그렇게 아예 문전박대를 해버렸어요. 저렇게 몇 번 문전박대를 당하니 집으로 불쑥 찾아오는 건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와도 절대 안 열어주는 걸 알아서 그런 듯해요. 그치만 어쩔 수 없이 시댁을 가야 하는 일들이 있긴 했습니다. 명절에 일을 한다고 핑계를 대고 안 간 적도 있지만 예의상 몇 번은 갔었죠. 그럴 때마다 그냥 간 게 아니라 일감을 잔뜩 들고 노트북과 함께 시댁으로 향했어요. 도착하자마자 방에 들어가서 잠옷으로 편히 갈아입고 안경을 딱 끼고 머리를 질끈 묶고 나와서 거실 테이블에 일감과 노트북을 딱 펼치고 소파에 등을 기대고 앉아서 일을 했습니다. 그럼 시모는 말씀하셨죠. 너 지금 뭐하냐? 일하죠. 내가 그걸 몰라서 물었겠냐? 지금 할 일이 태산인데 거기 앉아서 컴퓨터나 두들기고 있을 거면 뭐하러 왔냐고. 보시다시피 저도 할 일이 태산이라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굳이 오라고 하셔서 왔잖아요. 그런데 어째요? 저도 일은 해야 하는데 안 그래요? 전 제 일을 할 테니 어머님도 일 보세요. 손이 없는 것도 아니잖아요. 저기 놀고 있는 아가씨는 뒀다 뭐 하시게요? 성의에 라면 하나도 제대로 못 끓이는데 얘랑 뭘 하냐고. 너 정말 왜 그러니? 그러게요. 어머님 딸을 그렇게 키우시면 어째요. 저 나이에 라면 하나 못 끓이는 사람이 어딨어 요즘. 세상에 저여서 봐요. 어머님께 욕 엄청 먹었겠지. 아무튼 저 일해야 하니까 말 시키지 말아주세요. 일할 때 예민하거든요. 너 진짜 나랑 한번 해보자는 거냐? 이게 보자 보자니까 싸가지 없이. 뭘 해봐요. 뭘. 그리고 저 원래 싸가지 없어요, 어머님. 아니 그럼 뭐 저 회사 관두고 저 사람 월급 비비면서 살까요? 전 그것도 좋은데. 아니 뭐 어머님이 저희 생활비라도 보태주실래요? 그럴 거 아니시면 이렇게 냅두세요. 며느리 돈 번다는데 왜 그러시나 모르겠네.
남편은 소파에 누워서 티비를 보고 전 그 소파에 기대서 일을 했고 환상의 부부였죠. 그렇게 빈둥거리다 한마디 던져요. 어머님, 배고파 죽겠는데 대체 밥 언제 먹어요? 늦어지면 나가서 사 먹고 올게요. 그냥. 밥도 지금 나더러 차리라는 거냐? 그럼 제가 차려요? 야, 너 진짜 나랑 해보자는 거야? 연락도 안 받고 싸가지 없이 명절에 와서 아무것도 안 하고 뭐 하자는 거야? 뭘 하자는 거예요? 잘해도 욕먹고 싸가지 없어도 욕먹을 거면 전 그냥 싸가지 없이 욕먹는 게 현명한 것 같은데 어머님은 아니세요? 그러게 적당히 좀 하시지. 결국 뭐 어머님 발등 본인이 찍은 거 아닌가? 아무튼 배고파 죽겠으니까 밥 좀 빨리 차려주세요. 그치 여보? 그래 엄마, 대체 언제 먹어? 이럴 거면 먹고 왔지. 저희는 아직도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여전히 전 싸가지 없는 며느리고 시모와 시누는 더 업그레이드된 제 눈치를 살살 보면서 이젠 명절에 아예 그냥 집에서 쉬라고 먼저 말을 해줘서 가지도 않아요. 일 년에 한 번 보면 정말 많이 보는 관계로 지내고 있는데 남편도 오히려 이 관계가 편하다고 합니다. 본인만 보면 시누고 시모고 돈 얘기도 꺼내고 좀 부담스러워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저희 두 사람에게 집중하는 지금이 서로가 좋은 상황이에요. 앞으로도 전 더 싸가지 없는 며느리가 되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